뭔가 내가 부품 하나가 망가진 장난감 같았는데 부품 하나를 어디서 얻은 거예요. 제 기분엔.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고 나를 너무 좋아해 주는데 걸을 때마다 삐끄덕삐끄덕 소리가 나는 것 같은 거예요. 그게 너무 크게 들려가지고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저는 겉보기에는 자유분방하고 내 마음대로 살아서 굉장히 통쾌하게 나 자신도 느꼈지만 열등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떤 감독님한테 제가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최강희 씨는 자격지심이 있으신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셔서, 아, 나 전혀 그렇게 안 보이는데 왜 그러지? 근데 그 생각이 떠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막 사전을 찾아봤거든요. 근데 자격지심이 자기가 한 일에 대하여 스스로 미흡하게 여기는 마음, 그러니까 만족하지 못하고 항상 부족한 것 같고 내가 만족시키지 못하는 것 같고, 고등학교 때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친구들이랑 잘 지내는데 뭔가 굉장히 어색하고 불편하고, 연예인으로서 되게 인기를 많이 받았는데 그거를 겉으로 누리는 척은 하는데 속으로 누리지를 못하고 불안하고, 열등감이랑 컴플렉스도 찾아봤는데 자기를 남보다 못하거나 무가치한 인간으로 낮추어 평가하는 감정, 정상적인 일상생활을 하는데 방해가 될 정도로 마음에 맺혀있는 열등감. 그게 남들은 모르고 내 마음속에 그 열등감이 있는 거예요. 이성을 만날 때도 날 싫어할 텐데, 그리고 팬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을수록 곧 날 알게 되면은 어떡하지? 뭔가 내가 부품 하나가 망가진 장난감 같았는데 부품 하나를 어디서 얻은 거예요. 제 기분엔. 그랬는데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고 나를 너무 좋아해 주는데 걸을 때마다 삐끄덕삐끄덕 소리가 나는 것 같은 거예요. 그게 너무 크게 들려가지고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런 진짜 소리, 마음의 소리가 들려서 방해가 된 적이 되게 많아요. 아니잖아. 사실은 아니잖아. 비웃는 소리 같은 것도 들리고, 그러면 촬영할 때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여기서 처음 얘기하는 건데 방해가 될 정도로.
손도 굉장히 나중에 많이 떨게 되고 막 걸크러쉬 막 연기하고 막 장난치고 하는데 손다리가 떨리는 게 스태프들이 보고 있는 게 느낌이 나는 거예요. 강의 이것 좀 잡아주자. 그래서 누가 잡아준 적도 있고, 간증 다른 데서 많이 했었는데 술, 담배가 그래서 한 거죠. 이렇게 담배를 피고 있을 땐 손이 자유롭고 술을 마시면 나같지 않고, 그 불안감이 싫지만 그 불안감이 저를 하나님을 만나게 해줬어요. 그래서 전 그게 너무 좋아요. 그게 저를 극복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내 은혜가 내가 족하다. 그런 성경 말씀이 있는데 요즘에 정말 그 말을 많이 생각해요. 아, 나 불안하다. 하나님이 필요해. 제가 그걸 학습하지 못한 것 같아요. 저를 좋게 바라보는 마음. 근데 하나님을 곰곰이 묵상하다 보면 하나님이 나를 보는 게 내 마음의 생각들의 소리가 다 잦아지고 하나님이 나를 보는 마음이 느껴질 때 인정이 돼요. 이게 맞구나. 제가 교회는 다니는 사람이었거든요. 매주 일요일 날. 그렇게 힘든 어느 날 그 예배당 안에 있는데 생각지도 못하는 고백이 나왔어요. 살려주세요. 저는 죄인입니다. 저 좀 살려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죄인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laughs> 없거든요. 의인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말이 생뚱맞게 나왔어요. 그거는 도와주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너무 안쓰러워서 도와주신 것 같아요. 다급함, 간절함이 저를 도와줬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해서 그때부터 신앙생활을 시작했어요. 영접이라고 하죠. 하나님은 거룩한 영이시잖아요. 내가 마음의 문을 열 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그때 제가 마음의 문을 하나님 도와주셔서 너무 간절해서 열어서 하나님을 알아보기로 한 거죠. 그래서 교회를 열심히 다녔어요. 그 순간부터 이상한 체험을 했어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게 믿어졌어요. 누가 예뻐, 너 예뻐, 널 사랑해, 너 연기 잘했어 해도 저 그게 잘 안 믿어졌거든요. 인기가 많아 그래도 안 믿어졌거든요. 근데 하나님 널 사랑해 라는 말을 많이 한다. 너 맞아, 아멘 뭐 이렇게 하는데 그게 정말로 믿어져 버렸어요. 지금은 그런 불만족스럽거나 굉장히 안 좋은 생각이 들 때 그게 불만족스럽지가 않아요.
이런 생각이 드네. 하나님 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게 굉장히 재밌는 그 교제의 시간이에요. 그러면 너무너무 그 불만족스러움조차도 되게 자유롭고 진짜 그 말씀이 많이 생각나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저 옛날에 진짜 자유롭게 살았어요. 막 내 마음대로 살고 진짜 여기 세상에서 느낄 수 있는 자유가 내 맘대로라면 전 진짜 내 맘대로 살았어요. 그 자유는 글자일 뿐이지 진짜 자유는 여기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마음이 찾아와요. 그리고 내가 주인공이 되는 게 아니라 엄청 내 이 단점과 약점이 굉장히 즐겁다니까요. 아, 내가 이게 있어서 이 감정을 맛보는구나. 크리스찬 변태. <laughs> 저는 엄청 고통 가운데 만나는 하나님이 진짜 너무 좋아요. 그 끝에 찾아오는 자유함.